저는 우리는 교회가 건물을 세우는 교회가 아니라 사람을 세우는 교회가 되기를 시작부터 그렇게 기도했고 지금도 그 일을 행하고 계신다고 믿습니다. 근데 그 일이 가능하려면 하나님께서 성도님 한 분 한 분의 삶 가운데 일하셔야지만 가능합니다. 그런데 우리가 하나님이 내 안에서 역사하는 것을 원치 않는 성도님들을 가끔 봐요. 하나님이 내 안에서 일하시는 것이 축복이에요. 그거는 저항할 일이 아닌데 우리가 그걸 너무나 저항하고 살고 있는 거죠. 그러면서 우리는 하나님께 이렇게만 기도하는, 하나님, 저 사람 좀 바꿔주시고 이 문제를 바꿔달라고, 이 길을 열어달라고. 아니에요. 하나님께서 이 저 사람과 이 문제와 이 길 가운데 그분을 놓으신 이유는 제가 한 걸음만 떨어져 봐도 보여요. 하나님이 그분 안에 일하시려는 거였어요. 근데 그분이 그 자리에서 인정하고 예레미야와 같이 그 자리를 택하고 있으면 하나님 일하실 텐데 어떤 분들은 그것을 거부하고 딴 데로 가시더라고요. 하나님이 그분을 포기하면 그렇게 되겠지만 하나님이 그분을 포기하지 않으셨다면 그분은 거기서 동일한 문제로 기도하게 될 겁니다. 그걸 바꾸셔야지 돼요. 교회 안에서 나는 저 사람하고 함께하고 싶지 않고 물과 기름처럼 얼굴 보고 싶지 않은 그 사람과 우리가 함께 성전을 세워갈 수 있는 주님의 벽돌이 된다면 하나님이 영광 받으실 거예요. 그리고 그게 교회예요. 멋진 건물 세우는 거는 돈이 좀 들어가지만 내가 안 바뀌어도 되잖아요. 근데 하나님 정말 원하시는 그 교회는 내 안에 하나님께서 일하시고 나를 기경하셔서 나와 이렇게 기질이 다르고 나와 이렇게 생각이 다르고 나와 뜻이 다른 그 사람과 함께 맞대어 성전을 쌓아갈 수 있는 자로 하나님 우리를 부르셨다는 사실이에요. 그래서 하나님이 지금 그 안에서 일하고 계시는 것을 발견하게 되는 겁니다. 그리고 소망이 있게 되는 것입니다. 여러분, 우리가 함께 오늘 이 말씀을 기억하시고 우리 안에서 일하시는 주님을 고백하며 찬양하며 결단하며 나아가기를 원합니다.